다비드 마르티네스 선수와 이정익 선수의 128강전 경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제 4세트 경기로 이어질 텐데요. 오늘 이정익 선수는 앞선 3세트를 내준 게 좀 뼈아픈 상황이 됐습니다. 다비드 마르티네스를 상대로 굉장히 끈적끈적한 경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11점 하이 런을 쳤잖아요.
네.
네. 그렇게 하이 런을 치고도 15점 세트에서 진다는 건 멘탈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자, 4세트 이정익 선수의 초구 공략, 249의 초구 배치. 자, 이것도 직접.
자, 그래도 초구 잘 쳤어요.
네. 아주 멋진 하이런을 기록하고 전 세트를 내줬던 자, 이정익 선수. 지나간 거 빨리 잊어버려야죠.
네, 그리고 좀 템포가 조금 빨라지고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네.
개인적으로는 이정익 선수가 좀 더 이렇게 리듬감이
마르티네스
좋네요.
선수들의 이제 감각을 보면 그 스트로크의 어떤 우리가 마치 그 자동차 기어 넣는 것처럼 스트로크의 세기도 분명히 차이가 있잖아요. 그걸
봐야 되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좀 그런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되돌아오기 2대2 동점. 마르티네스를 힘들게 만드는 것도 뭐 상성에서 본다면 이정익 선수가 그렇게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
그쵸. 정말 힘들게 만들고 있죠.
네. 그러니까
상대는 마르티네스 선수고요. 또 마르티네스 선수 입장에서 또 빨리 이 경기를 끝내고 싶겠죠.
그렇습니다.
네.
됐어요. 마르티네스 옆돌리기. 자, 이정익 선수 괜찮죠?
네, 좋네요.
4대3. 때가 있어요?
저는 정말 많아요.
아, 그래요?
<laughs> 저 같은 경우는 해설하면서 더 많이 생겼어요.
네.
네. 예, 해설을 하면서부터는 이제 눈만 높아진다고 하죠.
<laughs>
이게 진짜 그런 거거든요. 자, 포지션 플레이 잘 해놨죠.
그렇습니다.
네.
자, 4대4 동점. 그리고 뒤로 돌려치기 포지션이 완벽하죠. 완벽이란 표현은 하면 안 되나요?
이 정도면 완벽이라도 해도 됩니다.
<laughs> 조심스럽네요.
<laughs> 네, 완벽이라고 해도 되는 공이에요. 이 정도면.
너무 조심스러웠던 얘기군요.
네, 약간 그런 느낌이 훨씬 더 강조됐을 것 같고요.
자, 리버스 공략.
상대방이 이런 모습을 보이게 되면 이제 반대편 상대방은 <laughs> 이제 자신감이 또 올라가게 되죠.
네. 우리가 흔히 <laughs> 딱 보면 좀 많이 긴장했네 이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죠.
네, 그렇죠.
네, 그렇게 되면 또 좀 편하게 갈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지는데요.
네. 그리고 또 리버스가 또 워낙 좋은 상황이었어요, 각도가.
네. 자, 빨간 볼 뒤로 돌려치기.
자, 임팩 조절을 잘 해줘야 됩니다.
오늘 요런 데서 네, 요거 득점이 됐습니다. 좀
네. 미스가 좀 있었죠.
그렇습니다.
네.
믿고 보는 마르티네스의 이제 두께인데 오늘은 보면은 좀 미세하게 좀 불안할 때가 있었는데 이번엔 연결을 잘했군요.
네. 자, 그리고 득점 이후에 앞돌리기가 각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네.
네. 약간 저렇게 일목적구하고 내공과 이렇게 45도 느낌으로 서 있고 각도 이렇게 45도 느낌으로 또 똑같이 내리는 상황들이 앞돌리기를 치기가 참 좋거든요.
자, 3연속 득점 8대 4로 앞서 나가는 다비드 마르티네스. 자, 이정익 선수 좀 불안하게 마르티네스의 경기를 지켜보고 있는데요. 아, 이게 당구란 종목이 참 재미도 있고 스릴도 넘치는데 이게 막상 이런 대회 나가서 앉아 있어 보면 저는 뭐 저 심정을 잘 모르는데 우리 김근호 해설위원 보면 참 힘들죠?
아, 그럼요. <laughs> 저는 이거 짧게, 와, 멋진 득점 좋습니다.
이거 성공.
저는 개인적으로 일부 투어를 할 때 이제 최고 성적이 32강이었는데 32강 때 어떻게 시작했는지도 모르겠고 끝날 때는 제 손을 떨고 있는 것밖에 기억이 안 나요.
네. 아, 네.
네, 그 정도로 많이 떨렸었었고.
그래요. 스스로 이렇게 멘탈 약하다는 걸 또 <laughs>
근데 그 멘탈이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다른가요?
이제 그만큼 경험이 많이 없다 보면 떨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경험이 좀 쌓이면 그것도 좀 괜찮아지겠군요. 네.
그렇죠.
자, 옆돌리기.
자, 좋습니다. 이제 10점 고지를 올라섰어요. 자, 되돌아오기인데 각도가 너무 어렵습니다. 되돌아오기 아니네요. 옆돌리기를 가네요. 아, 참.
참, 이 승부처에서 마르티네스의 뭐 이걸 관록이라고 해야 될까요? 사실 나이는 이정익 선수가 훨씬 많죠.
<laughs> 네.
많은데 마르티네스가 참 다양한 고비를 넘기면서 4번이나 우승을 차지해 봤잖아요.
네.
자, one cushion 이후에 휘어짐을 만들어내는 멋진 옆돌리기였고요.
그렇습니다. 옆돌리기.
자, 한 번 더 옆돌리기. 이것도 일목적구 포지션과 동시에 같이 보겠죠. 일목적구 포지션 잘 세웠고요. 일단 저 사이 공간만 아니면 됩니다.
네, 갑니다. 자, 이것도 득점이 되죠.
네, 정말 기가 막히네요.
아,
너무 잘 치네요.
<laughs> 그러게 말이에요. 오늘 이정익 선수가 마르티네스의 좀 기운을 좀 많이 빼놓은 것 같은데, 이 4세트 와서는 좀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네, 진짜 슬로우 스타터는 마르티네스였네요.
마르티네스가.
<laughs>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옆돌리기.
네,
스트로크에 뭐 긴장감이 전혀 느껴지질 않네요.
그렇죠. 지금 이제는 좀 편해졌죠.
네.
그러니까 상대방이 이 전 세트 이후에 이제 실수를 계속 하면서 이제 마음이 편해지는 거죠, 또.
네. 그렇습니다.
네.
이정익 선수는 오늘 좀 많이 아쉬운, 이대로 끝나버리면 너무나 아쉬운 경기가 될 텐데, 결국은 제가 좀 느낀 건 이정익 선수의 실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이런 상황에서 경기를 좀 즐겨야 된다는 얘기고 너무 좀 뻔한 얘기인 것 같고, 어떻게 좀 멘탈을 관리하느냐, 그냥 좀 마음을 비우고 플레이할 수 있는 요 차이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그렇죠. 이게 참, 근데 그게 어려운 숙제인 것 같고, 네, 어려운 과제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저는 그렇습니다. 저 자리에 앉아보지 못했기 때문에 좀 편하게 얘기하는 것 같긴 한데,
네.
참 좋은 경기 할 수 있는 선수인데 좀 아쉬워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맞는 말씀이세요.
네.
네, 저도 똑같이 생각하고요. 자, two bank를 노립니다. 일목적구인 노란 공을 조금 얇은 듯하게 맞추거나 밀리게끔 맞춰야 돼요. 들어가면 경기가 끝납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게
와, 참 정말 기가 막히게 치네요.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군요. 네. 15대 4. 마지막 세트는 뭐 마르티네스의 완승이었어요.
네.
세트 스코어 3대 1로 마르티네스가 이정익 선수를 꺾고 64강에 진출했는데, 쉬운 경기는 아니었죠.
네, 그렇죠. 2세트 때 마르티네스 선수가 정말 이 멘탈을 정말 잘 부여잡고 쫓아가서 역전을 했기 때문에 이 결과가 나온 거지.
네.
만약에 이정익 선수가 그 상황에서 3점, 4점을 더 쳤었으면 그러면 이 승부 어떻게 될지 진짜 모르는 상황이었고, 네, 아쉬웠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일부 투어는 참 정글이네요. 이런 이 고수들의 차이를 만드는 게 무엇인지. 패배한 선수는 또 한번 잘 곱씹어 봐야 되겠고, 이게 그 클럽에서 열심히 훈련만 한다고 해서 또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진짜 그 말씀이 진짜 정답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마르티네스, 투어 4승을 기록한 마르티네스. 20살 차이예요. 훨씬 어린 선수인데 이 선수가 왜 또 투어에서 4승을 하고 있는지.
또 한번 또 생각해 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진짜 무너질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 상황에서 안 무너지잖아요.
네. 그러게 말해요.
네, 그 마르티네스 선수의 진짜 그런 대단한 집중력과 그 대단한 그 집중력과 멘탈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 대단한 실력이 있기 때문이죠. 또 그것도.
그렇습니다.
네.
네. 다비드 마르티네스가 자, 이정익 선수를 꺾고 64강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오늘 마르티네스에게도 쉬운 경기는 아니었는데 마르티네스가 또 차이를 만들어내는 선수임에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웰컴저축은행 PBA 챔피언십. 제가 이제 팀리그 많이 하다 보니까 자꾸 입에 팀리그가 붙어서 <laughs> 네, 웰컴저축은행 PBA 팀리그라고 자꾸 할 뻔하는데요.
네. 아, 그럴 수 있습니다. <laughs>
<laughs> 자, 웰컴저축은행 PBA 챔피언십 128강전 다비드 마르티네스와 이정익 선수의 경기 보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김근호 해설위원 수고 많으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저는 캐스터 박찬희였습니다. 여기는 고양 킨텍스 PBA 스타디움입니다.